아니 지금 오피 점 지지 기준으로 탐켄치 일 tier인데 탐켄치 지금 일 tier인 이유, 이제 탐켄치가 막 사람들 꿀챔 꿀챔 할 때 사람들이 막 하면서 일 tier를 찍었지만 이제 nerf가 되고 탐켄치를 버리는 사람들이 많아졌고 탐켄치의 애정이 가지, <laughs> 가득한 사람들만 딱 남은 거임 지금. 근데 그 사람들이 플레이를 해가지고 일 tier를 찍을 만큼 탐켄치의 성능이 아직까지는 보장이 되어 있다. 쓰레기는 아니라는 거죠. 어, 레넥이네. 또 희희낙낙하면서 집 갔다 오겠네. 아, 라인 유지되는 건 참을 수가 없습니다. 이 억가의 눈우의 이, 어? 이 팀원들 그렇게 돌아오신다고요? 한 대. 아, 됐어, 됐어, 됐어. 아이씨, 왜 때림 이거? 아, 텔인데 레넥톤? 어, 탐켄치한테 이런 투자 바라지 않아. <laughs> 아니, 나, 아니 할 게 없으면 mid라도 지켜가서 씨팔
씨팔.
와야 가지. 아, 제발. 아, 진짜 고맙다. 이런 투자 바라지 않아.
씨팔.
키 한 번만 맞아줘. 아싸. 죽어. 호호호 씨. 오. <laughs> 아니 깜짝이야. 자비롭지 못하네 레넥톤이. 좀 죽어주지 방금 거는. 아니 저게 안 죽어? 씨팔 탐켄치가 왜 날먹챔임?
씨팔.
저게 날먹챔이지. 아니 너는 뭐하니? 잘했어. 어이 어이 믿고 있었다고 젠장. 먹고 있을 텐데. 야, 너무 맛있게 먹고 있는데 여기서? 아, 얘를 내가 잡는 게 맞나 싶다. 아, 근데 레넥이도 top이잖아. 오히려 좋아. 이 억가의 누누는 특성상 합류가 굉장히 빠르단 말이죠. 어, 야, 이거 맞냐? 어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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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억가의 누누가 와버린다고? 오히려 좋은데?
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? 나 좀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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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초, 이 초, 일 초. 아씨.
씨발.
아니 다이브를. 아, 나 근데 좀 안 될 것 같긴 하더라. 아이고, 억까 콤보 당해버림. 오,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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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, 사미라 잠깐만. 제발 먹어다 먹. 아, 나이스. 어? 이제 왜 안 죽냐? <laughs> 개개개개개개개 죽어! 억까놈들 그냥. 너도 죽어! 더 이상 안 돼. 더 이상은 뭐 야메롱다. 야, 근데 누누는 너프 당해도 저러냐 이거. 오늘 너프 당했을 텐데. 오오오오오오오오오. 더 들어와봐, 더 들어와봐, 더 들어와봐. 앙, 안 되죠. 사미라 바로 살려버리기. 가버렸. 좋아. <laughs> 씨팔 나도 좀 이겨보자. 아, 이거 맛있게 한 입 먹을 수 있었는데 까비. 다이애나가 왔으면 좋겠는데. 아, 까비. 뭐 이렇게 게임이 끝이 났습니다. 지지. 아, 나 십칠 점 준다. 큰일 났다. 이거 어떡하냐.